집어넣죠? 현침 구멍 있잖아요. 현침 뒤에. 그 다음에 뒤에 보면, 뒷판에 보면 이렇게 뒤로 나오잖아요. 이렇게. 그다음에 돌개, 이제 돌개라고 그래요. 돌개 알죠?
네.
여기다 끼지 말고 여기다 끼라고 이렇게.
세로로.
예. 그래가지고 여기다 막 매듭 짓지 말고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잘 누르죠. 그리고 이거 한 세 번 돌려. 이렇게 꽈요, 이렇게. 꽈서 이제 머리에다 씌워. 그리고 당겨주면은 막 뭐 묶듯이 묶지 말고, 잉? 그리고 이거를 딱 당겨줘야 돼. 안 그러면 쑥 빠져버려. 그리고 제대로 이게 안착이 안 되면은 연주 도중에 쓱 이게 밀려서 딱 빠져본다고, 잘못하면. 그리고 야무지게 해줘야 돼. 여기서 이렇게 당겨주고.
자세부터 이렇게 기초적으로 하는 데 거의 없어요. 없어요.
안쪽에다 딱 걸죠, 이렇게. 올리죠.
몇십 년 넘은 기술들도 다시. 근데 그 사람은 습관이 있어.
줄이 없고.
절대 안 고쳐요.
그럼 이만큼 해줘야 이게 이 사이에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. 그것까지 계산을 다 해야 돼요. 처음엔 잘 안 되지만.
그분들이 잘 배워야 제자들도 잘 키울 거 아니에요.
이거 저게 실이 없어서 저게 되겠다.
딱 폼 잡고 하는 폼만 봐도 아, 저기 누구 제자 답이 나와. 아시겠어요?
줄이 없잖아요. 지금 이거 감은 게 없잖아요. 이것을 이제 빼서 쓰는 거예요, 이걸. 이것을.
제발 우리 팀 나오지 말라고. 근데 여기 와갖고 지금
이것도 묶는 게 아니고
20년이 넘게 왔는데
여기서 딱 이만큼 걸친단 말이죠. 이거 한 바퀴 돌려. 이만큼. 이거 딱 당겨주면 이게 자동으로 안 빠져나온다고. 이거 감아주면 돼, 이렇게.
이 팀부터는 젊은 사람 해가지고 따로 스님은 전에도 오셨거든요. 근데
기타 줄처럼 한번 끊어져 못 쓰는 게 아니라 이거 다 쓸으라고 담아놓은 거예요.
근데 이렇게 스님이 오셨지만 나이 드신 분이 있어가지고
줄값도 요즘 너무 비싸가지고 옛날에는 다 떨어지면 막 있었었어요. 근데 요즘은 더 떨어지니까, 있으면 떨어지니까 그냥 싹 갈아버리지 그냥. 줄값이 하도 비싸. 요즘 웬만하면 50만 달라고 줄만. 예. 나쁜 줄 쓰면 막 다 떨어지거든.
진짜 얼마든지 강스님은 병창도 있고 산수도
그래서 전공자 아니면은 매년 놔둬도 다 못 써, 이거. 전공자들도 다 안 쓰고 버려요. 왜냐면 세월이 가면은 음이 줄 소리가 맞게 안 나거든요. 이 갈아줘. 다 안 썼어도.
박필선 제자로. 근데 여기 와서 내가 진짜 제자를 느끼고 할머니들은 데리고 해봤자 옛날에 했던 거 잘 안 돼. 옛날 가르쳤어도. 그래서 여러분들 뽑은 거예요.
이것도 그 끼는 게 아니고 절대 요거부터 줄 끼면 안 돼요. 어떤 사람이 여기다 끼고 간다고 그러면 도로 풀어야 되는 게 아까 그것도 해야 돼. 돌개부터. 그래갖고 이것도 이 학슬이라고 했잖아요. 학슬. 예? 이 접어서 여기다 집어넣어 이렇게. 예? 그러면 공간이 땡 생기죠. 그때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. 집어넣어서 당겨주면 이제 됐죠. 이게 많이 해도 안 돼. 일단 찍어놓으면 나중에 도움이 되겠죠. 예? 그러면 이게 이제 당기면 여기까지 오겠지.
여러분들이 선택을 좀 하세요. 그래가지고 젊은 사람 해갖고 팀을 좀 만들어서 다 해요. 여러분들은 진짜 귀한 분들이에요. 그리고 여기가 1이에요. 여기 2예요.
줄 맞춰놓으면 편하잖아요. 근데 이제 처음에는 안 되니까 이것을 줄 땡기고, 이거 줄 맞추고 막 이런단 말이야. 이렇게 앉은 자리에서 다 이렇게 편하잖아요. 다 해버리잖아. 그냥 앉은 자리에서. 근데 이거 못해요, 사람들이 이걸. 여러분들은 차근차근, 아, 이렇게 앉은 자리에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줄 여기다 끼워서 돌개 묶어가지고 당겨서 이렇게 오더라. 요것만 알아도 엄청나게 한 거예요. 응?
근데 연습을 하는 사람들 다 따라 손수도 다 틀려버려요. 연습한다고 같이 해갖고.
그다음에 엄마들 옛날 쭉 낭자하듯이 끝까지 틀면 돼, 이렇게. 응?
아시겠어요? 그러니까 열심히 복인 줄 알고.
그 빼줘가지고.
아니, 이거 하고 싶었는데 맨날 오후 4시여가지고.
많이 해봐야 돼. 이거 많이 해도 사람 잘 못해.
오후 4시니까 직장을 다니니까.
아.
그랬는데
토요일 날 일부러 강사님이 토요일 날 오면, 왜냐면 직장인들이 공무원들이 오고 싶고 시에서도 오고 싶은데 못 온다 그래서 토요일, 일요일을 참 월요일 날 쉬어. 그래가지고 토요일, 일요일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시간 하루 더 낸 거예요. 이분들 때문에. 아시겠죠? 열심히 하세요. 그러니까. 처음에는 막 짜증나죠. 근데 이게 중요해. 그래서 잘 하세요.